전화 받겠습니다. 여보세요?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김현구 멘토입니다.
방송 잘 보고 있습니다.
아, 네, 감사합니다. 어느 종목이세요?
예, 현대위아요.
현대위아 사셨어요?
예, 이십 퍼센트, 육만 이천 원에.
아, 아, 육만 이천 원에 사셨어요?
예,
아, 현대위아 같은 경우는 이제 자, 요즘 최근에 자동차 관련주들이 이렇게 좀 처지고 있어요.
예, 예,
뭐 완성차, 뭐 기아, 현대차 뭐 그 조정을 주기 때문에 이 종목도 조정을 주고 있어요.
음, 예, 예,
부품단들도 역시 마찬가지고 뭐 이런 것들이 영향을 많이 주고 뭐 최근에 현대에서 뭐 부품을 좀 줄여라 뭐 이런 얘기도 있고 막 이렇기 때문에 이 사이클 자체가 위쪽에서 잘 가다가도 밀렸거든요.
예, 음,
근데 이 자리는 나쁜 자리는 아니에요.
예,
근데 지금 자리는 좋은데 좀 끌고 가기는 좀 부담이스러워요.
음,
이 종목은. 왜 그러냐면 어, 이 완성차가 잘 가야 부품단들이 따라가는 경우가 되게 많이 있거든요.
음, 예,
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다른 종목으로 교체하는 게 좀 더 좋을 것 같아요.
예,
그래서 이 육만, 육만 삼천 원 정도 오잖아요.
아,
그때 팔고 종목 교체하는 게 나아요.
예,
손해보고 나올 자리는 아니에요. 한 번 더 위에 올라오면 이 검은 선이 머리라 그래요.
예,
그러니까 요 머리에 닿으면 그때 팔고 다른 종목으로 바꾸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예, 예,
그쪽으로 돌아가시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고요. 이 부품단들은 자동차 같은 경우는 삼 분기 좀 지나 동안 안 좋아요.
예,
그렇기 때문에 아마 제가 보는 관점은 이제 조정 구간이에요.
어,
뭐, 뭐 현대차, 기아차, 그다음에 뭐 현대모비스 그 잠깐 반짝하고 올라왔었거든요.
아,
근데 좀 더 처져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은 반등 시 종목 교체하는 게 나아요.
음, 네.
그래서 육만 삼천 원 정도에 바꾸는 전략 드릴게요.
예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네.